안녕하십니까, 오마이갤러리입니다. 오늘의 화가 열전 에드바르 뭉크에 대해서입니다. 평생을 죽음의 공포 속에서 살아야 했었던 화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런 고통을 예술로 승화시켜 화가로서의 성공을 이뤄냅니다. 바로 노르웨이의 국민화가로 알려진 에드바르 뭉크이죠. 노르웨이에 가면 오슬로라는 곳에 뭉크 미술관이 있습니다. 십삼 층짜리 바로 이 건물인데요. 단독 미술관으로서는 세계 최고의 수준이라고 합니다. 뭉크는 화가이자 판화가로 전세계 미술사에서 대표적인 표현주의 화가로 평가받는 인물입니다. 바로 이 작품을 그린 화가입니다. 뭉크의 대표작 절규라는 이 작품 다들 아실 것입니다. 이 작품을 보면 연상되는 작품이 또 하나 있죠. 빈센트 반 gogh가 그린 별이 빛나는 밤에 라고 하는 이 작품입니다. 반 고흐는 이미 훨씬 전 후기 인상주의 시절에 표현주의적인 기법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통 작품을 감상할 때는 작가나 작품에 대한 정보를 어느 정도 알고 보는 것과 모르고 보는 것에 대한 찬반이 나뉘고 그 장단점이 존재합니다. 뭐가 더 낫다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때로는 작품에 대해서, 특히 작가에 대해서 사전 지식을 갖고 감상하는 것이 훨씬 더 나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더 감상의 깊이를 느끼게 되고 감동의 깊이를 느끼게 됩니다. 특히 뭉크와 같은 작가, 이런 작가에게 해당이 되죠. 뭉크의 자라온 환경과 또 그의 내면에 대해서 알고서 작품을 보면 좀 더 깊이 있는 감상과 공감이 이루어지기도 하면서 관람이 더욱더 풍요롭고 재밌을 수가 있습니다. 뭉크는 강렬한 색채와 왜곡된 형태를 사용해서 자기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독특한 기법을 발전시키고 완성시킵니다. 그의 작품은 일반적으로 어두운 색조와 강렬한 명암 대비를 특징으로 하면서 이는 그의 감정적인 깊이와 심리적인 복잡성을 강조합니다. 고흐와 같이 두터운 붓질과 거친 텍스처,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그림의 물리적인 긴장감을 입힙니다. 그런 뭉크만의 작업 기법은 극심한 공포와 불안을 아주 효과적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뭉크는 유화뿐만이 아니라 파스텔, 템페라, 연필, 판화 이런 기법들을 통해서 다양하게 자기 자신의 기술을 개발하고 발전시켜 나가게 되죠. 그런데 뭉크는 왜 이런 식으로 좀 무시무시한 그런 느낌이 드는 작품들을 주로 그렸을까요? 뭉크는 아주 어려서부터 죽음에 대한 공포를 갖고 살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뭉크의 가족들이 계속 죽게 되는 것에서 기인합니다.
뭉크가 다섯 살 되던 해에 어머니가 죽고 또 열네 살 때는 같은 병으로 누나가 죽었어요. 그리고 이십 대에는 아버지가 죽고 삼십 대에는 남동생마저 죽습니다. 이제 남은 순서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다행히 그는 가족들과 같이 일찍 죽지는 않았지만 본인 스스로는 늘 죽음의 유혹이 평생 따라다녔다고 합니다. 죽음의 유혹이란 바로 자살을 뜻하는 것이죠. 그러나 뭉크는 이러한 삶의 극한의 불안과 고통을 통해서 예술 활동을 오히려 성공적으로 할 수 있었죠. 네, 이 이야기는 뭉크가 직접 이야기한 사실입니다. 삶에 있어서 고통이 자기 자신에게는 너무 힘이 들었지만 작품 활동에는 도움이 되었다고 하네요. 뭉크는 일반적인 상황에서도 아무튼 다른 화가들과는 매우 독특한 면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런 에피소드 중에 하나가 뭉크는 자기 자신의 그림이 팔리고 나면 그 그림을 똑같이 다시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같은 그림을 또 그리는 겁니다. 그러면 사간 사람은 그림의 유일성 때문에 비싸게 샀을 텐데 동시에 그 유일했던 그림이 하나가 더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건 뭐 거의 양심불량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자기 자신의 그림 파는 것을 뭉크는 평소 아주 극단적으로 싫어했다고 합니다. 팔면서도 이걸 아, 팔면 안 되는데 뭐 이런 걱정을 하면서 파는 거죠. 자신이 그린 그림을 파는 것에 대해서 이런 강박증 같은 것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는 자기 자신의 작품에 대한 애착 내지는 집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일종의 그림과의 분리에 대한 불안이죠. 아이들이 보통 엄마와의 분리에 대한 불안이 어렸을 때는 있습니다. 뭉크는 일찍 엄마도 잃고 가족을 다 죽음을 통해서 다 잃게 되고 이별과 분리로 인해서 이런 방어기제가 생긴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떨 때는 기껏 작품을 팔고 나서 그 구매자에게 가서 그 그림을 좀 빌려달라고 떼를 쓰기도 했었다고 하네요. 한편으로 인생에는 아무리 힘이 들어도 어느 순간 번개와 같이 그것을 상쇄시켜주는 뭔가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도 누구나 마찬가지였겠지만요. 그게 뭉크에게는 뭐였을까요? 뭉크에게 이러한 타이밍에 가장 절실했었던 것. 네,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뭉크의 삶에 있어서 핵심 키워드의 두 개는 공포와 사랑이었습니다. 뭉크는 사랑을 통해서 전혀 다른 세계의 문이 활짝 열리는 경험을 하게 되죠. 첫 여성 밀리라는 여성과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녀는 유부녀였어요.
뭉크는 그녀와 그 상태에서 육 년간을 교제합니다. 그리고 뭉크는 법적으로 그녀가 자기 자신과 결혼을 할 수 없는 상태니 그녀가 이혼을 하기를 바랬었죠. 그리고 실제로 얼마 후 드디어 그녀가 이혼을 합니다. 그런데 그녀는 이혼 후 뭉크에게로 오질 않고 다른 남자와 재혼을 하게 됩니다. 네, 뭉크는 그 심정이 어땠을까요? 뭉크에게 간신히 드디어 사랑하는 한 여인을 통해 탈출구가 생겼고 인생의 새로운 희망으로 막 나가려는 찰나 뭉크는 오히려 그녀를 통해서 더 큰 상처를 받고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뭉크의 그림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네, 뭉크는 흑화됩니다. 네, 더욱 어둠 속으로 빠져들어갔다는 말이죠. 이때부터 뭉크는 여성에 대한 반감과 혐오, 이런 감정으로 범벅이 됩니다. 그리고 등장이 되는 작품이 바로 이 작품, 흡혈귀, 네, 뱀파이어입니다. 여성은 쾌락을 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고통을 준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여성에 대한 공포를 표현한 작품입니다. 그 이후에도 두 번째 사랑이 다시 찾아오고 맙니다. 다그니울이라고 하는 여성이죠. 그녀는 여러 남성 예술가들의 선망의 대상이었습니다. 뭉크도 그 중에 하나였죠. 뭉크는 삼각관계에 빠지게 됩니다. 결국 그녀와의 사랑도 역시 실패로 끝나고 맙니다. 뭉크는 질투의 화신으로 변하게 되고 마돈나라고 하는 또한 걸작을 탄생시킵니다. 이후 뭉크가 서른다섯 살 되었을 때 세 번째 사랑 툴라 라르센이라는 여인을 만나지만 뭉크는 예술을 위해 사랑을 버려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여인은 상처를 받습니다. 라르센은 자기 자신이 큰 병에 걸렸다고 죽기 전에 뭉크를 만나고 싶다고 전하고 뭉크는 그녀를 만나러 갑니다. 그런데 그녀는 총을 꺼내서 뭉크 앞에서 죽어버리겠다고 자살소동을 벌이게 되고 뭉크는 이를 말리기 위해서 상황을 해결하려다가 뭉크의 손가락에 총알이 발사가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큰 사고는 없었지만 뭉크는 이 사건을 통해서 영혼의 치명상을 입게 됩니다. 이렇게 뭉크가 겪게 되는 여성은 총 세 명이 되는데 결국 뭉크와 인연을 가졌던 여인들은 뭉크의 멘탈을 완전히 붕괴시킵니다. 결국 뭉크는 물론 평생을 독신으로 살게 됩니다. 하지만 결국 뭉크의 유일한 탈출구이자 구원이 되었던 것은 바로 그림이었어요. 그는 그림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예술적으로 승화시켜 오늘날에도 미술계의 거장으로 우뚝 서게 됩니다. 그리고 팔십 세의 나이에 심장마비로 사망합니다. 어떻게 보면 사실 누구보다도 오래 살았죠. 가족 모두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났었는데 뭉크만큼은 그래도 팔십 세까지 약 이만여 점의 작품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그의 예술가로서의 집념이 그를 오래 살게 하였을까요?